주망이는 어디 기다리고 있다가 탁 부르면 뛰어온다니까. 고양이들이 이유 없이 길가에 있지 않습니다. 지나가다가 봤다니 말이 되나 이 사자야. 응? 까부지 마라. 사자. 나쁜 놈. 감 밥 먹자. 응? 아기들 어디 갔어? 응? 까마귀들 왜 왔어? 까마귀? 밥 먹자, 일로와. 응, 일로와. 가자. 일로와. 주방이 일로와. 주방이 일로와. <clears throat> 일단 그릇이 없어지진 않네. 한번 보자. 주망아. 주망이 그래 많이 안 비비네. 확실히. 곰팡이 비는가 뭔가 해충이 있었나 보네. 구름이 조금 하고 막 비볐는데 머리에 그 하얀 게 무슨 균이 있었나 봐. 응? 주망아, 안 비비네. 주망아, 안 비비도 되네? 밥 먹자. 20년 캣맘님의 수제 습식, 수제 추르. 와, 잘 먹는다. 이 주망이도 잘 먹고, 잘 먹는다. 언니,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. 10만원어치 만들었다는데. 제이제이야, 너 왜 그래? 제이제이? 일명 딱 기다리는 거야? 왜 그래? 저 큰별이가 액액 하는 게 제이가 좀 예민하게 예민하게 속이 액액 토하듯이 막 액액 이러네. 큰별이. 별아, 일로 와라. 일로 와. 별이 일로 와. 내려와. 일로 와. 응. 내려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별이 일로 와. 별이 일로 와. 니도 약 좀 발란 게 좀 괜찮나? 조금 낫네. 그래, 다 먹었나?
그리고 좀 안 건드리고. 저 말코비치 닭 2개 먹었다. 습식도 먹었다. 앙크야? 우리 주망이가 이모 일다가 아주 잘 먹습니다. 근데 애기니까 찢어줘야 잘 먹어. 그지? 우리 주망이? 주망아? 우리 칸께서는 주망이가 먹다 남은 저 20년 캣맘님과 습식을 제가 섞어서 가져온 걸 거의 다 핥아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진짜 좋아하네, 우리 칸은. 수제인 줄 아나 봐. 응? 왜? 앙크야 왜? 앙크 뭐 먹고 싶어? 추루 줄까 우리 앙크? 우리 앙크는 추루 판대. 약간 이상한 여자가 있어가지고 고양이들 잡았다가 새끼들 잡았다가 산에 다시 풀고 가면 새끼들 못 살아남거든. 그래서 작년에 8마리 잡아가더니 저 산에 누가 풀었다 하더라고. 가니까 애기들 한 번이고 두 번 만났는데 지금 흔적이 없어. 5개월 지났는데.
그리고 고양이 좀 작아지는 것 같더라, 고양이가.
그렇죠.
어.
많이 작아졌어요.
아이.
마리아? 다행히 어디 갔니? 이 볼트랑 그 엑조틱 애들이랑 다 어디 갔니? 잘 먹어?